안녕하세요, 교량입니다. 저번 질문 영상에 총 81명의 질문을 주셨는데요. 중복이나 내용이 비슷한 질문들은 합쳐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질문은 크게 이 순서대로 진행할게요. 목소리 공개할 생각 있나요? 이 영상이 대답이 되어버렸네요. 근데 저는 원래 목소리를 공개를 한 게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때 늘 마이크를 켜고 진행을 하거든요. 여자인가요? 남자인가요? 이거 되게 실시간 스트리밍 할 때 목소리를 까기까지 했는데도 되게 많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여자입니다. 몇 살이에요? 사실 블로그 소개글 보면 나이를 적어놨어요. 아, 나이 하니까 덤으로 말하는 건데요. 학교에서 교량 채널이 자기 채널이라고 말하고 다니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학교에서 딱히 유튜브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칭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생일이 언제예요? 저는 단순해가지고 트위터 아이디를 보시면 다 알 거예요. 교량이라는 닉네임을 쓰게 된 계기가 뭔가요? 제가 이 닉네임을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썼는데요. 그 게임캐 닉네임을 정할 때 무슨 닉네임을 할까 하다가 마침 그때쯤에 딱 기가 시간에 교량을 배웠거든요. 그때부터 쓰고 지금도 사람들이 잘 안 쓰는 닉네임이라서 그냥 쭉 쓰고 있습니다. 좀비고 인게임 친추랑 트위터 마팔 되나요? 저는 현재 인게임 친구 신청 여부를 아예 꺼놨어요. 친구가 많으면 너무 헷갈려가지고. 트위터 마팔이란 경우는 트위터 프로필에도 적어놨듯이 트친소를 열었을 때만 가능합니다. 좀비고 이외에 하는 게임이 있나요? 폰 게임 같은 경우는 없어요. 제가 용량이 없어가지고. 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이플 스토리 2라던가 스팀 게임들 이제 좀 하는 편이에요. 좋아하는 애니가 뭔가요? 일단 저 헌터헌터 제일 진짜 좋아하고요. 이제 애니가 되게 좋아하는 애니는 되게 많은데 이제 사이키쿠스의 재난이나 은혼이나 오늘부터 신령님이나 이제 중력폭포 뭐 이런 식으로 등등등. 좋아하는 아이돌이 누군가요? 아이돌 노래도 종종 즐겨 듣긴 하는데 딱히 좋아하는 아이돌은 없어요. 이코 부스에서 사인 부탁하면 해주나요? 되게 제 사인이 받을 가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종이 가져오시면 사인은 해드릴 수 있어요. 부코에도 부스 내실 생각 있나요? 사실상 이제 서포도 이코 이후에 부스를 낼 생각이 없어가지고 아직은 부코는 아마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좀비고 처음으로 내는 부스고 이제 얼마나 팔릴지도 모르니까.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있어요. 어떻게 좀비고를 하게 되었나요? 저는 원래 아오오니 레전드 시절부터 이 게임을 했었는데 이제 좀비고로 바뀔 때쯤에 접긴 했는데 나중에 할 게임 없어가지고 한 2016년 8월쯤에 이제 플레이스토어 찾아다니다가 좀비고 그냥 우연찮게 다시 시작했다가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어요. 좀비고 남역해 최애 차애 3회캐가 누군가요? 저는 역캐, 남캐 나눠서 따로 최애캐, 차애캐 그렇게 정하진 않았고요. 최애캐는 인게임 닉네임도 보다시피 이제 강우빈이고 차애캐는 이제 송현우랑 조예지예요. 3회는 딱히 없어요. 강우빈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사실상 우빈이를 좋아하게 된 계기가 좀비고를 파게 된 계기랑 같아요. 아까 말했듯이 좀비고는 그냥 게임하려고 시작했던 거라 딱히 덕질하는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앱3이 나오고 나서 0라운드에 우빈이가 딱 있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언제 우빈이 생각을 하나요? 그러게요. 딱히 어느 때 생각을 한다고 말하기가 힘드네요. 그냥 아무 때나 무의식적으로 아, 우빈이 보고 싶다 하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좀비고에서 좋아하는 공식 커플, 비공식 커플은 뭔가요? 그 뭐지? 사실상 진짜로 사귄다고 공식에서 나온 커플이 공식 커플인 거잖아요. 그렇게 보면 공식 커플은 이제 사실상 사멜 설현이랑 빛나 원봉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딱히 공식, 비공식 커플을 나누지 않고 보자면 이제 현우빈 현우랑 우빈 예지 우빈 제일 좋아하고 그 외에도 광근 우빈이라던가 예슬 예지라던가 좋아합니다. 현우빈이 좋은 이유가 뭐예요? 얘들 케미가 너무 쩔어요. 원칙주의자의 취미마저 하루 일과 시간표 짜기엔 선도부장이랑 낙천적이고 취미는 몰래 맥주 마시기인 기차부장. 진짜 서로 너무 정반대잖아요, 진짜. 게다가 공식에서도 접점을 너무 많이 내줘요. 이쯤 되면 진짜 내가 공식 커플 파는 건가 헷갈릴 정도? 그리기 재밌는 캐릭터는 누구예요? 애정도를 싹 빼고 보면 저는 현우 그리는 게 제일 재밌어요. 그림을 어떻게 시작하고 배웠나요? 저는 우선 그림을 이제 취미로 딱 그림을 그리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리게 된 게 중학교 1학년 때 같아요. 이제 내 맘대로 지구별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거기에 이미지 게시판이 있거든요. 이미지 게시판에서 이제 사람들이 리퀘를 받는 걸 보고 아, 나도 리퀘 받고 싶다 해가지고 리퀘를 받아서 그림판이랑 마우스로 그림도 그려보고 나중에는 이제 덕질도 시작하고 자켓도 만들면서 팬아트도 그리고 막 커뮤로그 같은 것도 그려보고 이제 맨 처음에 그림 실력을 늘려보고 싶어서 일러스트 모작을 해보기도 했는데 일러스트 모작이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냥 이제 그림을 많이 그리면서 종종 강좌 같은 거 보면서 배운 정도인 것 같아요. 미술학원 다니시나요? 옛날에 한 5살 땐가 미술학원을 다닌 기억이 있어요. 기억만. 근데 그 후로 다녀본 기억이 없어요. 어떻게 그렇게 잘 그리게 되었나요? 저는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한 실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지금까지 어떻게 그림을 발전시켰나 정도로 생각하고 대답할게요. 우선 많이 그리는 게 좋아요, 진짜. 계속 그리다 보면 뭐라 해야 되지? 무의식적이든 의식적이든 여러 가지로 수정도 해보고 다른 시도도 해보게 되니까요. 그러면서 보정 레이어라든지 꼼수? 기술들도 생기는 거고요. 머리카락 강좌라던가 옷주름 강좌라던가 보면서 내 그림에 적용도 해보고, 핀터레스트라고 자료들이 많은 사이트가 있는데 강좌 자료들이 많으니까 이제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림 그릴 때 쓰는 기종과 프로그램이 뭐예요? 우선 저는 노트북으로 작업을 해요. 타블렛은 이제 와콤 인튜어스 CTH 480을 이제 2013? 아니네, 2014년 중반부부터 썼고요. 2013년부터 사이툴을 사용했는데 올해 9월에 클립 스튜디오가 할인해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고 같이 쓰고 있어요. 클트는 아직 적응을 덜 하긴 했는데. 손그림이랑 컴그림 중에 어느 게 더 편한가요? 컴그림은 불편하지 않아요? 저는 손그림에 비해서 컴그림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편해요. 진짜 컴그림은 레이어도 있고 컨트롤 Z도 있고 컨트롤 T도 있고 확대 축소도 있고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림 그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이제 이게 퀄리티에 따라 달라지는데 보통 낙서는 30분에서 한 1시간 정도 걸리고 좀 컬 있는 그림들은 한 4시간에서 7시간 정도? 근데 딴짓까지 하다 보니까 전에 올린 영상 중에 우민예지 웨딩 합작의 경우는 한 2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불세문화재 그림은 이제 엄청 크다 보니까 한 달 정도 걸리고. 어떤 브러쉬를 사용하나요? 우선 클트의 경우 사람들이 추천하는 브러쉬들을 이제 소지 사이트에서 다운받아서 이제 내 취향에 맞는 걸 사용해보고 있는데 되게 기본 브러쉬도 좀 써봐야 될 것 같아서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사이툴 같은 경우는 보통 러프랑 선 딸 때 쓰는 브러쉬는 이제 크게 두 종류인데 이제 총 합치면 이 네 개 정도밖에 안 써요, 제가 브러쉬를. 저거 설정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신만이 특별한 그림체를 가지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저는 제 그림체가 그렇게 특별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주변에서는 제 그림체가 완전 개성 있다고 하고 그러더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계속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내 취향에서 가까워지려고 여러 가지로 이제 시도를 해보다 보니까 계속 그림체가 바뀌어서 지금의 그림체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림체는 근데 지금 앞으로도 이게 계속 계속 변할 거니까요. 그라데이션 색깔을 항상 보라색으로만 하나요? 이게 그라데이션이 어떤 의미로 말하신 건지가 좀 헷갈리는데 아마 명암이라던가 보정 얘기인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보라, 파란 계통 쪽으로 보정을 하는 게 되게 제 취향이에요. 그래서 이제 보정이라던가 그런 식으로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쩌다 유튜브를 시작하셨나요? 처음에는 지금 제 첫 영상이 웹툰 주의를 십니다로 나는 음치다를 패러디한 영상을 올리려고 유튜브를 했어요. 그 뒤로 영상을 이제 진짜 안 올렸고 이제 나중에 스피드 페인팅이라던가 스트리밍이라던가 사람들이 하는 거 보니까 되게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려고 했는데 노트북이 이제 안 좋아가지고 노트북을 나중에 바꾸면서 이제 둘 다 시도를 해봤고 많은 분들이 이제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제 조금씩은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영상 찍을 때 무슨 프로그램을 쓰나요? 저는 일단 녹화는 오캠으로 하고 무비메이커로 배속이나 브금 등을 편집해요. 오캠이 진짜 되게 편해가지고 좋더라고요. 편집은 보통 한 2시간, 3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강좌 영상 올릴 생각이 있나요? 저는 위에서 말했듯이 아직 실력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저도 여러 가지로 시도하면서 조금씩 계속 채색법이라던가 여러 가지로 바꾸는 중이라 강좌는 딱히 안 할 것 같아요. 대신 이제 사이툴이 알면 유용한 기능이라던가 그러니까 레이어 마스크 기능 같은 거라던가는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왜 좀비고 그림만 그려요? 제가 지금 버닝하는 장르가 좀비고라서 팬 아트 진짜 좀비고 그림을 좀비고밖에 안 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송도 이제 좀비고 그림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영상이 뜸하고 적은 이유가 뭐예요? 우선 저는 제일 많이 활동하는 곳이 트위터고 블로그는 월마다 그림을 정리해서 올리는 정도고 좀캅도 이제 팬 아트를 올리는 정도로 활동을 하는데 유튜브는 좀 우선순위에서 그래서 벗어난 편이에요. 아무래도 스피드 페인팅 영상은 좀 퀄리티가 있는 그림을 작업할 때만 찍으려고 생각한 것도 있고 요즘 커미션 마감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이제 커미션 그림 작업을 스피드 페인팅 찍는 건 좀 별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더 자주 활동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주십 영상을 올릴 계획이 있나요? 제가 지금은 좀비고를 열심히 덕질하는 중이라 사실상 주십은 거의 휴덕, 탈덕에 가까운 상태예요. 아마 영상이 올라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앞으로 영상 방송 계획이 어떤가요? 일단 일단 그 질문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당분간은 좀비고 굿즈 마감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거나 스피드 페인팅 영상을 올릴 것 같아요. 아니면 좀비고로 나중에는 여러가지 패러디 영상도 만들어 보고 싶고요. 나중에 시간 나면 이제 스트리트 게임으로 좀비고 방송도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모든 질문에 대한 대답이 끝났습니다. 질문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